안녕하세요. 코리아진입니다. 한국 촛불혁명을 민주주의 법 안에서 평화롭게 촛불 집회 한 내용이 인도 교과서에 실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민주주의에 대한 애착, 신념이 강한 나라입니다. 대통령이 바뀌면 국민이 할 일은 끝났다고 착각하고 지켜만 보다가 호되게 당한 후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걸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사월 십오일 삼백 명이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 전국 이백오십삼 개 선거구에서 치러졌습니다. 사전투표율 이십육 퍼센트, 역대 최고치, 이십일 대 총선 투표율 육십육 점 이 퍼센트, 이십팔 년 만에 최고치 기록을 세웠습니다. 우리나라에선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외신에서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투표를 할 때 필수사항이 있었습니다. 일. 마스크 착용은 기본. 이. 일 미터씩 떨어져 기다리기. 삼. 체온 측정, 유증상자는 임시 기표소로. 사. 손 소독제 사용, 비닐장갑 착용. 오. 투표, 자가격리자와 확진자까지 투표할 수 있게 만들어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투표장을 방역하고 손소독제와 비닐장갑 준비는 투표하는 모든 나라들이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나라들도 국민 스스로 준비되어 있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선거하러 투표장에 오는 것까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자가격리자와 확진자의 한 표까지 한국처럼 투표할 수 있는 민주주의의 꽃을 피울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한국의 사례는 투표를 앞둔 많은 국가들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프랑스 등 오십여 개 국가가 선거를 연기하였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미국은 한국이 총선을 성공적으로 치른 걸 축하한다. 코로나십구 속에서 총선을 치러낸 한국은 전 세계에서 본보기라고 하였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지는 용감한 한국인들은 선거를 하면서 공중보건을 동시에 지키는 방법을 세계에 보여줬다. 미국의 십일월 선거는 연기할 이유가 없다. 라며 강조하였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투표소의 꼼꼼한 방역 절차를 소개하면서 경증 환자도 병원 밖에 마련된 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다며 극찬하였습니다. 한국이 이번 코로나십구 대유행 속에서 무엇이 가능한지를 또 한 번 증명하려는 듯하다. 많은 유권자가 민주주의를 위해 기꺼이 참아내며 행복해 보였다며 보도했습니다. 이탈리아 라스탐파 일간지에서는 한국이 전 세계가 배워야 할 방역 모델이 된 것처럼 현 상황에서 어떻게 선거를 치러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모델이 될 것으로 보인다며 평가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코로나 그늘 아래서도 놀라운 투표율을 보이고 있다. 자가격리를 해야 하는 유권자들을 위한 별도 투표소를 마련하기도 했다며 소개했습니다.
독일 슈피겔온라인은 투표소 안팎의 철저한 방역체계를 주시했습니다. 디피에이 통신은 한국이 롤 모델이 됐다면서 코로나십구 대응 전략을 지지하며 투표율이 이전 선거보다 높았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은 선거로 인해 확진자가 폭증하지 않는다면 십일월 대선을 치를 미국을 포함해 투표를 앞둔 다른 나라들의 일종의 로드맵을 제시할 수 있다며 투표 참여 국민행동수칙을 상세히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스콧 스나이더 미 외교협회 미한정책국장은 한국 총선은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식 아래 진행됐다. 미국에서 투표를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진행하는 모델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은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도전은 온라인 개학입니다. 온라인 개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국내 정보통신기술 업계의 움직임이 분주합니다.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 수업이 정규 수업으로 진행되는 가운데 구십구 점 사 퍼센트의 출석률을 기록하는 등 초기 우려와 달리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의 사각지대에 놓인 아이들을 위해 보완이 된다면 한국의 또 다른 디지털 시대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이 영역에서는 전국 열네 개 교육청에 육천팔백 대의 스마트패드를 공급한 엘지 유플러스가 독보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월에 한국은 청정국가가 되어 국내만이라도 정상화가 되길 바랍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다니기를 희망합니다. 일상생활이 행복했었다는 것을 이제서야 느낍니다. 이상 코리아 진이었습니다.